그때 이억 사천만 달러, 그러니까 한 삼천억 원 정도를 하는데 일본이 우리의 팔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가령 우리 팔십 년대 그리고 구십 년대 초까지 홍콩 영화 보면 늘 뭐 성냥을 싣고 멋있게 하는 그 자체가 클리셰가 되는 순간 서사 시장 그리고 여러 이런 문화 시장은, 문화 콘텐츠 시장은 오히려 그때가 위기인 겁니다.
예. 멋있게 하는 거. 예, 겉멋. 예.
일본도 똑같은 겁니다. 일본이 드라마 왕국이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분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한국은 그런 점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자원을 가지고 있는 젊은 세대들, 배고픈 젊은 창작자들이 많다 보니 그 사이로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이 비집고 들어오는 어떤 점에서 매우 좁은 시장이지만 좁기 때문에 그 열도가 높아서 엔트로피가 매우 높은 시장이다 보니까 해외로도 어디로도 뻗어나갈 좀 에너지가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지난 통계가 있는데 이천십팔 년도 드라마 해외 수출 통계가 있는데 그때 이억 사천만 달러, 그러니까 한 삼천억 원 정도를 하는데 일본이 우리의 팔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일본은 언제나 우리보다 부자였고 돈을 써도 언제나 많이 썼는데 드라마로 들어가니까 이 놀라운 게 밝혀지는데 말이에요.
아, 참 저는 이게 좀 이율배반적인 감정이 드는데요.
예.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제작을 했을 때 만약에 부가판권 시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뭐 약간 우리가 보고 있는 브이오디 시장이라던가 내지는 또 다른 여러 이 차 판권 시장으로 판매가 되지 않으면 손해를 보는 매우 사실은 열악한 상황이었습니다. 제작 환경이.
예.
그러다 보니 단순히 한국에서 만들어서 드라마를 방영하는 데 멈추는 것이 아니라 수출과 제이 판권 시장이란 것을 거기서 이익이 나는 구조였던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 매우 적극적으로 수출이란 것에 눈을 떴고 그런 수출 활로를 개선해 왔기 때문에 이 오티티 시장으로의 변환 과정에서도 매우 순조롭게 착륙하고 연착륙했다면 일본은 반대로 그냥 방영만 하더라도 손해는 보지 않는 구조였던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 음, 방영하게 되면 어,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드라마 만들고 새로운 드라마 만들고 이렇게 하다 보니
그러니까 지금 방영이라고 표현하신 건 내수를 의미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수 시장에서의 그 정도만으로 만족이 되는 거다 보니까 되려 매우 보수적인 이야기와 함께 보수적인 이런 제작 환경을 만들어냈고요.
예.
무엇보다 또 일본 내부에 또 비판적인 의견을 들어보면 어, 지금 배우들은 좀 부정하고 있긴 합니다만 일본의 연기풍이라던가 모든 것들이 매우 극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맞습니다.
아, 과장되게.
그러니까 일상어와 그리고 보편어에서 좀 거리가 먼 전혀 사람들이 쓰고 있는 일반적인 언어가 아닌 드라마 언어를 쓰는 것에 있어서 오히려 이십, 삼십 대를 타겟팅해서 만드는데 이십, 삼십 대는 유리해서 나오는 아주 모순적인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지금 말씀하신 게 좀 그 옆 얘기인데 사실 우리 드라마에도 그게 나타나거든요. 가령 나쁜, 나쁜 사람은 나쁜 표정을 짓고 나쁜 야비한 목소리를 냅니다.
맞아요. 네.
너무나 정형화돼 있어요.
네.
우리도 사실 그런 흔적들이 꽤 있습니다만 일본이 그게 상당히 심하다 이거군요.
그렇죠. 그 typical함을 사실은 좀 산업이 가장 좋았을 때 그게 따라하는 거예요.
음.
사실은.
음.
가령 우리 팔십 년대 그리고 구십 년대 초까지 홍콩 영화 보면 늘 뭐 성냥을 싣고 멋있게 하는 그 자체가 클리셰가 되는 순간 서사 시장 그리고 여러 이런 문화 시장은, 문화 콘텐츠 시장은 오히려 그때가 위기인 겁니다.
네. 멋있게 하는 거. 예, 겉멋. 예. 그러니까 주윤발이 성냥개비 입에 물고 멋있으면 그거 한 번 해야 되는데 너도 나도 따라하면 그다음부터는 아주 우스꽝스럽죠.
맞아요. 너도 나도 따라하고 그 동시대에도 그렇지만 그리고 좀 더 역사적으로 봐도 그걸 벗어나야 하는데 계속 그걸 반복 재생하면 그게 위기가 되고요.
네.
일본도 똑같은 겁니다. 일본이 드라마 왕국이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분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한국은 그런 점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자원을 가지고 있는 젊은 세대들, 배고픈 젊은 창작자들이 많다 보니 그 사이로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이 비집고 들어오는 어떤 점에서 매우 좁은 시장이지만 좁기 때문에 그 열도가 높아서 엔트로피가 매우 높은 시장이다 보니까 해외로도 어디로도 뻗어나갈 좀 에너지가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음. 예. 하여간 그런 점에 있어서는 한국 드라마가 일본 시장 그리고 아시아 시장 그리고 몇몇 작품들은 전 세계 시장을 휩쓸고 있는 환경이 돼 있다 하는 거는 뭐 우리, 우리끼리의 자유가 아니라 분명한 사실인 것 같고요. 또 보면 이 발표되는 제작 환경만 보더라도 우리가 제작비 한 편 한 편이 굉장히 지금 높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근데 보니까 일본은 제작비가 우리보다 훨씬 적게 들어요, 보니까.
이것도 한국도 어느 순간 갑자기 시작된 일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웰메이드한 드라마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우리도 채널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뭐 오씨엔은 이제 자사에서 광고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장르 영화, 장르 드라마는 우리가 오씨엔이 최고다라던가 내지는 어떤 채널은 약간 로맨틱한 이야기들에 특화돼 있다라거나 이런 것들을 나름의 장르를 구축하면서 이 역시도 워낙에 한국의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 콘텐츠들이 경쟁이 심하다 보니 나름의 어떤 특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결국은 외향적 세련됨이란 건 따라갈 수밖에 없고 이거는 제작비 문제로밖에 해결될 수 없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어, 이런 그 제작비를 아주 과감하게 투자하지만 부가판권 시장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과감한 투자를 한 게 결국은 지금의 수준 높은 잘 만들어진 상품들의 어, 세계적인 어떤 반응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예. 뭐 이게 작품마다 편차는 있겠습니다만 이 통상 우리 한국 드라마가 한 편당 백억에서 이백억 혹은 삼백억까지 쓴다고 그러는데 일본 경우는 보니까 거의 십분의 일이에요.
맞습니다.
일억 엔 정도니까 십일억에서 오십억 원 정도를 쓴다고 그래요.
생각보다 이 제작비가 세계관의 크기와 맞닿았습니다.
돈 안 들이고 하네요.
세계관이 작고 그리고 계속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사라던가 내밀한 이야기를 다루는 데는 그렇게 많은 제작비가 들어가지 않고요. 반대로 제작비가 세계관을 구축합니다.
음.
제작비를 넓게 쓰게 되면은 훨씬 더 다양한 시공간적인 어떤 이야기와 상상력이 들어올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잘 되면 선순환이고 안 되면 악순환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한국의 서사시장은 지금 선순환 과정이 있고 일본의 지금 드라마 시장 같은 경우는 악순환에서 조금 빠져나오기 힘든 구조로 들어가 버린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예.
여기서 한마디 얘기를 한다면 한국의 서사시장 역시도 자칫하면 금세 악순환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게 또 빠져나오기 매우 어려운 구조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잘 되고 있지만 아무래도 그 스펙트럼의 다양화라는 부분에서 좀 더 과감한 어떤 시도가 필요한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 시간에 또 만나요.